그럼 이 손에서 엄지 검지는 갖다 대고 오른손 약지 살찐 부분으로 눌러주면은 실제로 왼손에 엄지가 잡힌 거죠. 그럼 고리로 걸었다고 생각을 해요. 그게 가장 힘을 빠지는 방법 중에 가장 좋은 방법이 저는 그거라고 생각해요. 그러면 여기서 제가 의학적으로 얘기를 하면은 또 말씀드리는데 중요한 얘기예요. 엄지는 50%예요. 장애가. 중지가 잘리면은 20%래요. 나머지 손가락은 10%래요. 그러면 결국은 우리가 엄지 검지에 쓰는 힘이 70%니까는 자기도 모르게 쓴다는 얘기예요. 힘을. 그쵸? 힘을 쓰니까는 어떻게 돼요? 결국은 안 쓰려고 노력하려면 제가 당겨서 손가락을 당겨서 잡아라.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비급이 여러분들이 골프는 어떻게 치라는 정석이 없습니다. 내가 편하게 오래 잘 맞추면 똑바로 멀리 가면 최고예요. 그쵸? 그럼 잘 보세요. 백을 할 때 이렇게 하는 사람은 저도 그렇지만 이렇게 하면은 이거는 채가 진행하면서 속도가 붙으면서 들리고 내 몸쪽으로 붙게 돼 있어요. 그쵸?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걸 일부러 왼손목을 잘 보세요. 왼손목을 살짝 꺾으면서 가면은 힘이 없습니다. 몸에 끌려가기 때문에. 그쵸? 그러면 왼손목에 힘이 빠지겠죠? 그러면 왼손의 그립을 세게 잡은 사람도 아무리 바보라도 손목이 꺾이면은 팔에 힘이 빠질 거예요. 그러면 등축도 안 변하고. 그래서 제가 손목을 꺾으면서 가운데에 이 단추랑 머리가 같이 돌아라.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쵸? 그러면은 이 왼손목이 꺾으면서 이렇게 백을 했을 때는 테이크 어웨이에서 오른손 접고 왼어깨가 가니까 얼마나 좋겠어요. 그쵸? 맞잖아요. 그러니까 왼쪽에 내가 퍼올린다. 내가 뭘 한다. 퍼올린다. 왼손에 힘이 안 빠진다. 그런 분은 왼손에 세 손가락으로 당겨 잡고 오른손에 당겨서 약지로 잡고 그것도 안 된다. 그러면은 왼손목을 꺾으면은 편하게 가겠죠. 그리고 왼손에 힘이 빠질 거예요. 아셨죠? 그렇게 하는 게 아마 최고로 왼손에서 힘이 빠지고 퍼올리는 사람들은 이게 아마 약이고 처방일 거예요. 아셨죠? 누르세요.